우리가 알고 있는 플라밍고는 러블리한 핑크색 깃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핑크색이 너무 예뻐서 플라밍고 캐릭터 상품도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우리에겐 플라밍고는 당연히 핑크색입니다. 하지만 흰색 플라밍고도 있습니다. 백옥처럼 하얀 깃털을 가지고 있는 플라밍고는 조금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플라밍고 깃털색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라밍고는 태어날 땐 모두 흰색 깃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미인 핑크 플라밍고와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런데 이 흰색 플라밍고는 성장하면서 점차 핑크색으로 바뀝니다. 그 비밀은 플라밍고의 먹이에 있는데요. 이곳은 멕시코 반도에 있는 콜로라다스 호수입니다. 일명 핑크 호수로 불리고 있는데요. 딸기 우유를 가득 담아 놓은 것 같이 아름다운 이 호수는 플라밍고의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이 호수에는 두날리엘라 살리나라는 미생물이 살고 있는데요. 이 핑크색의 미생물 때문에 호수가 핑크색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플라밍고의 주식이 이 미생물이었던 건데요. 이걸 계속 먹다 보니 성장하면서 미생물의 색처럼 깃털이 분홍색으로 바뀐 겁니다. 그렇다면 이 호수가 아닌 다른 곳에 서식하는 플라밍고도 분홍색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두날리엘라 살리나 미생물을 먹지 않은 플라밍고는 대개는 흰색 깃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약간의 분홍빛을 띠는 플라밍고도 있는데 이들은 아스타신이라는 붉은 색소가 포함된 갑각류를 먹어서 깃털색이 변한 거라고 하네요. 대표적으로 새우나 게에 아스타신이 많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뭘 얼마나 먹었느냐에 따라 흰 플라밍고, 분홍 플라밍고, 그리고 분홍을 넘어 빨간 플라밍고도 있는 겁니다. 참 신기하네요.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플라밍고의 분홍빛 깃털. 이렇게 아름다운 색이 나올 수 있었던 데에는 이런 재미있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네요. 지금까지 곰남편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셔서 더 많은 정보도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